철학은 인생의 근본 문제를 깊이 생각하는 학문입니다. 사람의 근본은 정신이요, 정신의 근본은 생각입니다. 사색이 없는 생활은 동물적 생에 지나지 않습니다. 우리는 생각하되 깊이 생각하고 바로 생각해야 합니다. 사색인처럼 생활하고 생활인처럼 사색해야 합니다. 우리는 깊은 사색인이 되고 진지한 생활인이 되기 위하여 다섯 가지의 눈을 가져야 합니다.
첫째는 멀리 보는 눈입니다. 전체와 미래를 넓게 내다보는 원시적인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은 역사적인 눈입니다. 둘째는 바로 보는 눈입니다.
인생과 사회를 현실에 있는 그대로 직시하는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그것은 편견과 아집과 독선을 버리고 사물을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보는 과학적인 눈입니다. 셋째는 아름답게 보는 눈입니다. 우리는 모든 존재에서 미를 발견하고 아름다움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것은 예술적인 눈입니다. 넷째는 깊이 보는 눈입니다. 사물의 본질과 핵심을 꿰뚫어보는 직관력과 통찰력을 가지고 존재를 깊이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철학적인 눈입니다. 다섯째는 측은하게 보는 눈입니다. 우리는 부정과 증오와 멸시의 눈으로 냉담하게 보지 말고 깊은 애정과 따뜻한 관심을 가지고 사물을 포용적으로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종교적인 눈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다섯 가지의 눈을 가지고 인생과 사회와 세계를 보아야 합니다. 그것은 깊이 보는 것이요, 바로 보는 것입니다. 그것이 철학적인 자세입니다.